은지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기잡기 플래시게임을 해보겠습니다. Kill Mosquito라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하는 저는 은지대입니다.
남편 허락만
그리고 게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아버님이
다행히 다 누르셨죠? 게임 스타트!
시어머니는 평범하지 않으니까 남편을 알고 있었는데요.
봅시다. 어휴, 이렇게 잡으면 되나 보네요.
처음 인사드리러 간 날부터 저에 대해 어머니가 변했었습니다.
어,
어머니는 수의사인 저의 남편을 부탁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언니, 요리 잘했어?
언니한테 부탁이다. 지랄하지 말고.
또 신우가 저에게 버르장머리 보면 어머니는 혼내시며 저를 존중해 주셨습니다. 그 모습을 봤죠. 그런데 신혼여행 가는 비행기 안에서 어머니가 저를 또 한 번 놀래키셨습니다.
며느라, 명가는 맛되길 바란다.
결혼 초반에는 어머님과 친해지고픈 마음에 살갑게 다가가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어이구, 다시 할게요.
어머니, 식사하셨어요?
너나 좀 작작해라. 성가시다.
네, 할게요.
한 번 더 할게요.
저녁 같이 해요, 어머니.
성가시다. 오지 마라.
워낙에 개인주의자인 우리 어머니는 저희에게 일체 관심이 없으셨고 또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오히려 부담스러워하시는 성격이셨습니다. 그래서 남들과 다르게 시댁 스트레스 한 번 없이 정말 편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딸이 크면서
어이구, 어렵네요.
그대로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아, 골 때리다 때려.
올 때리다 올 때려.
아이고, 배쨘다.
아이고, 배쨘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아빠 유치원에서.
네? 무슨 일이세요?
오늘이 아빠 직업을 소개하는 날이었는데요. 우리 아빠는 개밥이야. 강아지를 고쳐주고 주사도 놔줘. 다은이가
아빠 직업을 개밥이요?
네, 어머님이 혹시 무례한 만화나 영화 같은 거 보여주신 적 있나요?
알았어요. 내가 어머니한테 얘기해볼게. 미안해요. 어머니!
아, 깜찍하게 그랬다고. <laughs> 아이고, 골 때린다. <laughs>
어우, 미쳐, 미쳐, 우리 엄마 진짜. 그리고 한참 잠잠했었는데 제가 놀라 자빠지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한동안 제 딸이 새벽 두세 시까지 잠을 자지 않아서 골치가 아팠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날도 아침에 도저히 일어나지 않아 유치원을 도착해서 어머님이랑 식사나 할 생각에 아이를 올라갔죠.
어휴, 어렵네요. 레벨 3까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모기한테 뜯긴 적이 있었나요?
네, 자.
어우, 모기한테 뜯기면 엄청 가렵죠.
네가 일찍 나 가져온 생각했지.
어휴, 점점 많네요.
어떡하나, 네.
<clears throat>
어머니!
마지막 한 판 번 될게요.
화가 나서 한동안 어머님께 연락도 드리지 않았습니다.
며느라, 웃었냐? 미안하다.
내가 주책이라더래. 샷다마우스 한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는 어머님이 아이 앞에서는 말 조심하기로 약속을 했고 성교육도 제가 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이렇게 조금 괴짜이긴 하지만 착하고 마음 따뜻한 우리 시어머니가 저는 너무 좋습니다. 끝.
어휴. 꼭 잘 때 귀에서 윙윙 소리 나죠. 꼭 날 밝을 때는 또 안 나와요. <clears throat>
That's how system was invented.
어렵네요. 여러분은 모기한테 한번 안 좋은 기억이 있나요? 여름에는 모기들이 하도 많습니다. 이제 모기들한테 안 뜯기로 조심하시고, 요즘에 모기들이 강하니까
혹시 이런 식사 문화 저만 불편하나요? 여보, 내가 반찬
모기들이 어우, 장난이 아니죠. 예. 여러분 모기한테 뜯긴 기억이 있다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은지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어떤 플레이 게임을 하면 좋을지, 아니면 어떤 RPG 게임을 하면 좋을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clears throat> 지금까지 은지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은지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꼭 눌러주세요.